중앙초등학교.
아들들은 공부하고 있고 아빠는 등산하러 가고. 오늘의 코스, 일단 매표소에서 장군봉 거쳐서 배바위 가가지고 내려와가지고 보리밥까지 먹고, 그 다음에 체력이 되면은 쭉 가서 송광사까지 가고, 안되겠다 체력이 안된다 싶으면은 다시 여기로 와서 버스 타고 복귀. 들어오자마자 반기는 다람쥐. 수현이랑 같이 가다 봤거든요. 사슴이 그렇게 거대해요.
도착한다. 뭘? 다섯 개 우석이야 찍어줘.
우리밖에 없음. 어이, 김박자씨 이러면 안되지.
페이샤마.
오늘의 실제 목적지 도착. 아니, 이정표 확인. 정신이 없네. 고민 끝에 보리맛 말고 장군봉으로 가기로 결정. 마지막 400m가 얼마나 힘든지 한번 봅시다. 의석이 형 화이팅!
파이팅!
배바위가 저긴가? 제발 저기면 좋겠는데. 아이고, 배바위가 맞다. 아, 이 줄을 타고 올라가는 것 같다. 아, 올라가는 거 맞나? 올라가 봐야 되겠다. 이게. 여기는 배바위입니다. 배바위 위.
하, 진짜 좋다. 좋겠다. 하, 날씨가 아쉽네. 누가 다람쥐 해먹을 여기다 달아놨네. 커다란 배를 이 바위에 묶어 견딘 끝에 살아났다. 과장 같은데. 근데 불안한 게 어째 우리밖에 없냐고 여기 지금.
그러게, 신기하네.
그러게 아무도 없네.
고속도로 갈 때 마지막 휴게소입니다 그런 것처럼.
제발 여기가 정상으로 가는 마지막 계단이길. 장군봉 정상 맞네. 맞아. 아, 장군봉까지 왔어 진짜. 해발 888m.
하나, 둘, 셋.
발목, 발목. 구조헬기 부릅니다.
자, 하나, 자, 하나, 자, 찍어.
그만.
하나, 자, 됐어?
계속 찍었는데? 예.
하나, 둘, 셋, 야호!
오, 씨. <laughs> 뻔했다. 집까지 1.5km. 문 닫기 전에, 브레이크 타임 오기 전에 빨리 갑시다. 이거 뭐 완전히 그냥 둘레길이네 이제부터. 옆에는 물도 흐르고 최소한 식수는 확보됐구만. 와, 가도 가도 안 나와서 없는 줄 알았던, 잘못 온 줄 알았는데 결국 저 멀리 보리밥집이 보입니다. 드디어. 아, 오늘 휴무 아니겠지? 아니 오늘 휴무인 거야? 아니면 문을 닫은 거야? 망한 거야? 아, 원조집은 더 가야 된다 그러니까 어디 봅시다 또. 이상하네.
계곡이 멀어지는데 괜찮아?
아, 이거 화장실 쓰는 건가? 위에 보리밥집 없다고 놀라지 마세요. 원조집으로 가다 보면은 좌측으로 나옵니다. 형, 산에서는 그런 장난치면 산신령이 노하신단 말이에요. 안 하다니요. 문전성시. 왔어. 왔습니다. 왔어요. 드디어 원조집으로. 이렇게 되고 가격이. 와, 진짜 등산하고 나서가 아니라 등산 중에 먹는 이 완벽한 동동주와 비빔밥의 조합.
대박이다 진짜.
와, 진짜 대박이다. 네. 아, 기가 막힙니다 진짜 이거. 동동주. 아, 진짜 맛있게 잘 먹었다. 정말 싹싹.
근데 또
숭늉까지 줍니다 여기는. 아, 기가 막혀 진짜. 수세식인지 푸세식인지 알 수 없는 화장실. 이제 본격적으로 또다시 시작된 오르막. 정확히 중간. 이정표가 뭔가 좀 이상해요. 보리밥집에서 송광사 쪽으로 가다 보면은 처음으로 있는 굴목재. 동동주 마시고 와서 그런지 정신이 없어요. 해물파전 동동주, 해물파전 동동주. 미쳤어 미쳐. <laughs> 긴 내리막 이후에 평지. 인생이네. 송광사까지 1.2km. 해물파전이 멀지 않았다. 와, 선암사까지 12km. 진짜 많이 왔습니다. 많이 와.
김성주?
템플스테이 한번 오고 싶다. 그러겠죠? 조계산 등반 기념으로 개띠 팔찌 하나 구입.
이건 시민이 그게 아니네?
산길을 2만보? 11.75km? 하산했으니 또 한잔 해야죠 이거. 하산 기념. 동동주는 이게 동동 떠 있어서 동동주인 거야? 진짜로? 자, 형 또 한잔 합시다.
짠.
짠.
오우, 감사합니다.
아, 진짜 이건
이거 하나 더 시켜야 되겠는데?
와,
<laughs> 이야.
너무 맛있는데 이거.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와, 세상에 이거. 와, 진짜 이거 빨리 먹어.
뭐지?
네? 111번이 오고 있습니다. Yes.
단돈이요?
잔돈?
3,000원인데? 네.
네.
나눌게요.
이번 정류장은 주암초등학교입니다.
보리밥집을 위해서.